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이야기의 주인공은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대규모의 사기 사건을 주도한 인물 조희팔입니다. 최소 사조에서 오조 원에 달하는 피해를 야기한 이 사기꾼의 이야기는 단순한 범죄 사건을 넘어서 한 인간의 욕망과 탐욕이 어떻게 파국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삼월 십오일 경상북도 영천군의 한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조희팔은 가난한 집안의 일곱째 아이였습니다. 어린 시절에 그는 형제들과 함께 어려움 속에서 자라났죠. 창산국민학교를 졸업한 후 홀로 대구로 향한 그는 막노동과 냉동식품 도매업소에서 일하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은 이십 대에 접어들면서 큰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도박판에 허드렛 일을 하며 경상도 최대 폭력 조직인 동성로파와 어울리기 시작한 것이죠. 이 시기 조희팔은 다단계 사업의 세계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친형이 일하던 에스엠케이 숙민코리아라는 다단계 사업체에서 그는 사기의 기술을 체득하게 되며 사기꾼으로서의 싹수를 틔우기 시작합니다. 이런 조희팔의 초기 생활은 그가 어떻게 대한민국 최대의 사기 사건을 주도할 수 있었는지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를 제공합니다. 그는 어떻게 거대한 범죄로 귀결될 수 있었을까요? 이천사 년 대한민국은 조희팔이라는 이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남자는 의료기기 역렌탈 계약이라는 독특한 사기 수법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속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사업은 대경권의 주식회사 첼린, 부울경권의 주식회사 씨엔, 그리고 서울과 충청 지역의 주식회사 리브라는 다양한 이름으로 운영되었죠. 조희팔은 처음에는 정상적으로 수익금을 지급하며 신뢰를 쌓았습니다. 그의 회사는 전국적으로 확장되어 수십 개의 법인과 마흔아홉 개소의 센터를 운영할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피라미드식, 정확히 말하면 폰지 사기의 일부에 불과했습니다. 그의 사업은 실제로는 거의 수익을 내지 못했고 신규 투자자로부터 받은 돈으로 기존 투자자들에게 이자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운영되었습니다. 이런 수법에도 불구하고 조희팔은 유명 인사들의 홍보와 기존에 지급되던 수익금에 대한 기대감으로 피해자들을 안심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수익금 지급이 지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신고를 미루었고 결국 피해는 더욱 커졌습니다. 오 년이 넘는 기간 동안 피해자는 약 삼만 명에 달했으며 피해액은 최소 사조에서 오조 원에 이르렀습니다. 피해자 대부분은 서민이었고 많은 이들이 전 재산을 잃었습니다. 심지어 대구 지하철 참사의 유가족 중 한 할머니는 사고 보상금 이억 사천만 원 전액을 투자했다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조희팔의 이야기는 그의 사망 소식과 함께 또 다른 의문을 낳았습니다. 유족은 그가 중국에서 청부살인을 당해 사망했다고 주장하며 장례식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은 오히려 더 많은 의혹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장례식이 촬영된 방식, 투명한 관뚜껑 등은 많은 이들로 하여금 조작된 장례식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갖게 했습니다. 유골의 디엔에이 조사는 유골이 화장된 탓에 실패로 돌아갔고 이는 사건의 미스터리를 더욱 깊게 했습니다. 당시 사망 발표를 한 지능범죄수사대장 박관천은 대통령 비서실에 파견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조희팔의 사망과 관련된 의혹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더욱이 조희팔의 사망증명서와 화장인증서에 일치하지 않는 날짜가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검찰로 하여금 그가 아직 살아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사를 계속하게 만들었습니다. 조희팔과 관련된 유력한 정치인과 공직자들과의 유착 의혹은 사건의 복잡성을 더욱 증가시켰습니다. 이러한 의혹은 한보그룹 사태와 비교될 정도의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는 추측을 낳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에 연루된 것으로 의심되는 고위공직자들에 대한 수사는 큰 진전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일부는 구속되기는 했지만 많은 피해자들은 여전히 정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프로그램을 통해 조희팔의 생사 여부에 대한 새로운 증거가 제시되었지만 결국 검찰은 그의 사망을 확정하고 사건을 종결지었습니다. 조희팔 사건은 그의 사망으로 마무리되었지만 그와 관련된 수많은 의혹과 비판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제대로 수사하지 않는 검찰이 음모론을 키운다는 비판은 우리 사회의 심각한 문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